때는 6월 7일 아바에 빠진 윤루트.
아바 재밌다니까. 재밌는 건 재밌는데 일단 그레이트.
근데 왜 형이 거기서 나와?
우리가 6월 7일날 아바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아바 코리아 오피셜에서 댓글 달았잖아요.
영상 재밌게 잘 봤습니다. 곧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안 좋은 점 이거 제발 이런 거 좀 꺼져줬으면 좋겠다. 뭐 평범하게 그런 거 있잖아. 댓글 달고 그냥 그러고 마는 그게 아니더라고. 아바에서 이메일로 연락이 왔어요. 우리 회사 한번 방문해달라고, 미팅 한번 하자. 그래서 이번에 아바의 업데이트 계획이 나왔거든요. 2021년 하반기 아바 업데이트 계획, 이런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그동안 준비했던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만들어왔던 이 방식을 바꿔야겠다라는 거를 강조해서 얘기했고, 그거 관련돼서 윤루트님이 그래도 아바를 좀 알고 사랑하는 것 같아 보이니까 <laughs> 저는 정말 여기서 좀 되게 기분이 좋았고 감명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아바 욕을 많이 했잖아요. 꺼져줬으면 좋겠다. 제가 원래 자주 하던 그 게임이랑 좀 다르게 변화해볼게요. 뭔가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뢰가 높았다. 그래서 게임을 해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요즘 다시 아바를 켜시면은 아테나라는 라이플 총을 주거든요. 요게 성능이 생각보다 짱짱합니다.
이 다 뚫렸다. 2도 뚫리고 1도 뚫리고.
야, 이제 저쪽 안 되겠다 싶으니까 막 포맨 사기 샷건 있죠. 그거 들고 오는 거 봐봐.
NNE.
그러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laughs> 이 대구경을 들 수밖에. 디귿자에 지금
1 뒤지면 돼. 1 뒤지면
하지만 우리 팀에 한 명 더 숨어 있다는 거. 샷건 먹어.
못 맞췄지롱.
아,
잡아주지 마.
저 뭔 총이야? 왜 이렇게 아파? 내가 쟤 잡아줄게. 잘 봐. 뚜뚜루따 뚜루뚜루따 따따. 아!
거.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좋아요. 어그로 딱 끌어줬을 때요.
죽었고 개구 푸시 중.
뿌요! 설치! 아! 아, 저 유명한 자리거든요. 월 샷 때리는 거. 하지만 그냥
하나 더, 하나 더.
거짓말하지 마세요. 미안. 기둥 다 뚫렸어. 빨리 가야 돼. 갈 거면은 빨리빨리 밀어줘.
와, U자 입구, U자 입구 뒤치기 다 죽는.
잡아 그러면은. 가! 빨리 와!
다 설을 해. 설을 해.
와라고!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답답해 죽겠네 진짜.
어림도 없지. 야.
어쨌든 방금 정글리 딱 쓰자마자 <laughs> 바로 적 녹여버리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아직은 pay to win이에요. 경매장 시스템이 나중에 나와요. 다른 총기들을 이제 사는 거지. 만약에 뭐 운이 좋아서 좀 일찍 뽑았어, 좋은 총을.
그렇죠.
근데 그게 별로 쓰고 싶지 않아.
다른
포인트맨을 하는데 내가 rifleman 총을 뽑았어. 포맨 총을 사는 게 낫잖아.
그래서 유로라는 인게임 재화가 있잖아요. 이게 오래 게임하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유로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신규 유저랑 갭을 맞추려면은 유로로 수수료를 떼가지고 유로를 소비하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돈을 써야 돼요, 인게임에 있는 재화를. 그리고 지금 메카닉 시스템이랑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좋게 개조를 하면은 비싼 가격에 팔릴 거잖아, 나중에 경매장에. 그걸로 돈을 또 벌 수 있는 거고. 지금 시작을 해도 아이템을 많이 받는다고 치면은 2주쯤 지나잖아요. 그 인벤토리에 총이 가득해요. 총들을 재료로 써서 주로 사용하고 싶어하는 총을 메카닉을 돌려가지고 조금 더 성능을 up시켜라 뜻으로 만든 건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메카닉에 개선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하면 기대값도 안 나와요. 두 개의 재료를 합치고 원본을 봤을 때 어디가 올라가고 어디가 내려갈지에 대한 기대값이 딱히 안 나와요. 해봐야 알아. rifleman을 넣으면은 연사 정확도가 올라가거나 뭐 그렇게. 지금 버그도 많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개선해서 나중에 나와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옛날에는 아바가 그랬거든. 총기는 대부분 다 유로로 살 수 있었어, 총을 다. 근데 그 안에서의 사람들이 무슨 개조를 어떻게 쓰세요? 그걸 많이 물어봤단 말이야. 그게 궁금하니까 오히려. 그때가 진짜 재밌었을 때거든, 아바가. 근데 지금 메카닉 시스템은 좀 수정을 많이 해야 돼요. 이거에 이어서 또 총기들이 사기가 되면은 TTK가 점점 짧아질 거잖아요. 너무 순식간에 호로록 죽으니까 재미가 없어진단 말이야, 게임에. 그래서 그걸 길게 하게 보려면은 지금 현재 필요한 거는 방어구가 아닐까. 지금 나와서 얘기하는 건데 저 친구가 지금 사용하는 저 M1 게런드, 저게 이제 우리 매크로 친구들이 많이 <laughs> 사용하는 총이거든요.
어허.
저 사람이 매크로란 얘기는 아니.
아, 예. 그러니까 저 총을 매크로 친구들이 많이 사용하는 총이라고요.
그건 아니고.
저도 옛날에 많이 한번 써본 적도 있고 광클 많이 했었으니까 애초에 이 게임 아바가 광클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아서.
응.
그리고 매크로 관련된 것도 이제 잡아줄 거예요, 아바가. 저도 사실 옛날에 아바를 먼저 하면서 광클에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서 그러고 배그에 들어왔을 때 이미 단련이 돼 있었거든, 아바를 통해서. 그래서 나도 매크로 논란, 핵 논란이 있었지. 어쨌든 그 매크로 관련된 거는 아바가 뭐 알아서 잘 잡아준다고 약속했으니까 한번 믿어보자고요. 뭐 물론 유저가 없어진 이유가 운영 때문이긴 해요. 근데 이제 이 14년 만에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우리가 달라져 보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래도 기특한 게 아닐까. 다시 한번 바뀌어 보겠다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바뀌는 거는 뭔가 차후에 아바2 같은 거 미리 예상하는 거 그런 거 아닌가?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얘기를 많이 해줘야 돼요. 얘기를 해달라는 게 쌍욕을 박아줘라 이게 아니라 개선점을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그거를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자유 게시판이나 이런 데다가 아바 쓰레기 게임, 아 휠망 게임 막 이러면서 막 불만만 얘기하라는 게 아니라 불만에 대해서 정확하게 비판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내용을 제가 그걸 가지고 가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댓글 달기 전에 제가 먼저 하나는 얘기할게요. 개선해야 될 점. 신규 복귀 유저 총기 좀 바꿔주세요. 요즘 걸로. 옛날 총기를 거기다 박아놓고 복귀 신규 유저한테 그런 총기를 준다? 그거는 아니야. 영구로 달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진짜 요즘 현역인 총기 <laughs> 한 3일치 정도만. 각 병과별로 총기 3개씩 주잖아요. 쓰레기 나머지 2개 줘도 되는데 3개 중에 그래도 하나 정도는 좋은 거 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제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개선되는 점이 없다, 안 보인다 이러면은 그만큼 이제 기대가 또 떨어지는 거지.
아쉬운 거지.
<laughs> 게임이 중학생이에요. 14년이 됐어요. 그만큼 유저들도 많이 나이를 먹었는데 거기에 맞춰서 게임도 오히려 오리지널하게 그렇게만 가도 좋지 않을까. 너무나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힘을 주려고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물어봅니다. 아바 온라인을 직접 플레이해보시고 개선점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 되게 한국적이다. 키가 생긴 게.
저 볼래요.
K 열쇠 제가 하고 올게요.
연료통이랑 글라이더.
비밀 열쇠를 가지고 일단 이 섬이 원래 쓰레기 섬이었는데 뭔가 건물이 하나 추가됐죠? 요렇게 생긴 건물들이 다 비밀의 방이거든. 볼 때 그 껐을 때는 나온다 하고 나오면은 <laughs> 이거 켰을 때 나온다 이러고 나와요. 아 몰라, 나만 느껴지나 봐. 아 이걸 못 느낀다고?
근데 그러니까 아저씨가 프로게이머를 했겠죠.
아니 이런 기능을 만들어주는 것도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